손 씻기, <laughs> 손 씻기 누구 이름 같은데요? 어? 자,
아빠가 손 씻기라고 해- 읽어준 거 아니에요?
손 씻기.
손 씻기라고 했다.
아니, 지금, 지금 내 탓하는 거야!
좋아! 노지!
티비.
내주잼.
뚜아뚜지 요즘에 보면은 한글 공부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걸 아빠가 느껴요. 어? 불과 한두 달 전만 해도 읽을 수 있는 단어가 몇 개 없었는데 요즘에는 아주 그냥 술술 잘 읽던데?
진짜 다 읽어.
진짜? 야, 진짜야?
받침도 다 읽어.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죠?
응. 참기라면.
네. 네, 뭐라고요? 네?
참깨라면.
네?
참깨라면.
아, 그렇죠. 참깨라면이죠.
팔, 도, 기, 빔, 변.
네, 네. 와! 오, 이거 나도 못 읽겠어. 오, 이거. 자, 자, 또 읽어보세요.
응, 이거? 흙, 흙, 당, 밀, 크, 키, 아, 모, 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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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잘, 너, 야, 너네 진짜 공부 좀 했구나! 어? 받아쓰기 대결하면 어때요?
오.
오, <laughs> 뚜지 마.
받아쓰기.
좋아. 자신 있어?
아빠가 총 열 문제를 낼게.
응. 응.
그러면 맞히는 문제마다, 맞히는 문제에 따라서 아빠가 용돈을 줄게. 어때?
와! 예!
저기, 저기요.
예!
네?
저도 같이 해도 되나요?
어, 네. 아, 네.
저도 용돈 주나요?
엄마 전용 받아쓰기 있어요.
왜?
막, 짜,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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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아, 나 그거 있을지, 있을지.
아, 자, 그럼 컨닝 안 할 수 있어요?
자.
예! 네.
아, 얘네 컨닝 할 것 같아. 잠깐만, 장치가 필요해. 자, 비켜보세요.
엄마 편집하지 말고.
비켜보세요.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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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무슨 장치까지?
자, 여러분,
자.
네.
이렇게 하면 컨닝을 못 하겠죠?
네.
자, 뭐, 그 뭐야?
가보.
이모가 사줬죠?
이모 자랑하는 거야.
<laughs> 자, 문제, 문제 냅니다, 이제.
자, 일 번!
네.
허수아비.
음.
너무 쉽다.
내가 너무 애들 과소평가하는 건가?
네, 받침이 없잖아요.
일, 일 번. <laughs> 좋아요.
일 분.
자, 해보세요. 자, 일 번 다 했나요?
네!
저, 저 아직 안 했잖아요.
네?
문제.
엄마요?
네.
자, 아, 귀찮은데. 아니, 엄마 문제 대충 내줄게요. 일 번 문제. 떡, 둘, 떡. 네. 자, 뚜아뚜지 이 번 문제.
떡, 떡. 네. 네.
이 번 아버, 아버지.
아버지.
네. 아버, 아버지.
아버지 두 번?
아, <laughs> 아니, 그냥 아버지. 페이크였어.
깔려하지 마세요.
네.
네.
어, 벌써 다 했어요?
네. 다 했어요.
삼 번. 엄마 이 번.
엄마, 엄마.
띠볼뀨. 자, 삼 번. 가방.
가방.
자, 엄마 삼 번. 삐볼꽁.
아, 똑같잖아요.
자, 사 번. 뚜아뚜지 사 번.
네.
장난감.
장난감.
자, 됐죠?
저 사 번 안 불러줬어요.
<laughs> 아, 사 번이요?
네.
콩캉콩.
네? 뭐라고요?
어, 끝났어요. 문제 한 번, 한 번 말해줄 거예요.
콩깡.
자, 오 번이요.
콩.
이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초콜릿.
아, 초. 초.
자, 엄마 오 번.
어, 왜, 애들 외래어에서 무너지는 것 같은데, 지금.
자, 엄마 오 번.
네.
쪼꼬, 쪼꼬, 링.
아니, 다, 몇 글자예요?
쪼꼬, 링. 저 이렇게 용돈 타보겠다고 지금 옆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오 번, 쪼꼬잉 우잉, 맞죠?
아, 뭐, 어쨌든.
꼴.
자, 육 번. 손, 손 씻기.
일 번. 손 씻기.
어렵나?
씻기.
뚜아 좀 기다려줄게요. 뚜지는 맞게 쓴 것 같아요?
네.
어이구. 자, 칠 번 갈게요.
음.
친구.
친구. 나 또 아까 안 봤다.
알고 있어. 친구. 자, 그 다음. 아, 엄마. 친구.
<laughs> 주의.
<laughs> 자, 팔 번 갈게요.
주의를 어떻게 써?
자, 팔 번 자동차.
자동차. 차. 뭐라고?
자동차.
응. 나 썼어.
구 번 비행, 비행기.
네. 비행기. 어, 구 번.
자, 아, 영어로 airplane.
아, 저요.
십 번
십 번. 십 번.
김치.
김치. 네.
마지막 문제 엄마 영어로 샤넬. <laughs> 샤넬 써보세요.
아니, 난 무슨.
자, 우리 뚜지 거부터 채점 해봐도 될까요?
하늘 맞죠? 일 번.
자, 일 번은 그냥 숫자로만 쓰면 되는데, 자, 밑에 친절하게 잘난 척까지 <laughs> 한글로도 어? 일 번을 써줬습니다. 허수아비 일 번. 딩동댕.
네.
반갑습니다.
네.
이거 뚜지 거예요.
네.
이 번. 아버지. 딩동댕. 삼 번. 가방. 맞았습니다. 딩동댕. 자, 사 번. <laughs> 이게 좀 장, 장난감, 장난감. <laughs> 요즘 홈스쿨링 열심히 하고 있다고 하더니
장난감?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장난감이 뭡니까? 이게 아니고요. 틀렸고요. 장, 난, 감.
난, 감.
이거예요.
네.
자, 오, 근데 오 번 초콜릿 맞았어요.
이게 하나 더 있어도 쳐주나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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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아, 이 정도 봐줄게요. 자, 육 번은 좀 어려웠어요. 손, 손 씻기, 손 씻기, 누구 이름 같은데요? 어? 손 씻기 이게 아니고요. 자, 손 씻기 틀렸습니다.
아빠가 손 씻기라고 해- 읽어준 거 아니에요?
손 씻기.
손 씻기라고 했다.
아, 지금, 지금 내 탓하는 거야? 내 탓하는 거야?
손 씻기라고 했어. 손 씻기라고 라고 했어.
손 씻기시라고 하셨잖아요.
아이, 무슨 말이에요. 자, 친,
손 씻기라고 했잖아.
친구 맞았고요.
손 씻기라고 분명 한 거 들었는데.
어,
<laughs> 뭐야, 자꾸.
어머, <laughs> 뭐야?
자, 자동차 뭐야? 자동차 뭐죠?
옛날에 아빠차.
아니야.
이거 뭐예요?
나 이거 굳은 거 이거 튀어나온 거야.
아, 구, 구쓴 게 이렇게,
종이라고 뜬 거야.
아, 오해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요. 비행기. 아, 이거 거의 다 맞았는데, 아깝다. 비, 행, 기예요. 자, 그 다음에 김, 아, 맞다.
아, 맞다.
뭐야. 김치 맞았고요. 그러면 뚜지는요?
네.
비행기라고 썼어.
어?
비행기라고.
자, 여섯 개를 맞았기 때문에 육십,
어,
와,
육십
그럼
뚜지 잘했어.
점이에요.
나 몇 개 틀린 거야?
열 개 중에 네 개 틀렸어요.
네 개 안 틀렸어.
어?
두 개 틀렸다. 아니야, 무슨 소리야. 세 개 틀렸다.
장난감 틀렸고, 손 씻기, 비행기. 어, 그러네?
어, 뭐예요?
어, 어, 그러네.
세 개.
자, 칠십 점이에요. 뚜아!
네.
채점이 될까요?
네.
좋습니다. 자, 허수아비는 맞았습니다.
이것만.
아버지 맞고요. 가방 맞고요. 장난감은 뭐죠? 응? 장난감이에요.
네. 장닭. 응?
장난감 틀렸어요.
장닭.
초콜릿? <laughs> 초콜릿이죠, 릿.
초콜릿.
손 신기라고 했어, 신기. <laughs>
신기. 손신기.
자, 손 씻기예요.
손신기.
예, 손 씻기고요. 이거 틀렸고요.
네.
친구 맞았고요.
닝.
자동차 맞았고요. 뭐야? 비행기 맞았고, 김치 맞았고. 너 칠십 점이야. 어?
동점이네.
뚜지랑 뚜아랑 동점이야.
와!
왜 이걸 자꾸 이렇게 <laughs> 흔, 흔적도 못 알아보게끔. 어? 아빠 잘못 썼어.
와, 잘하, 이 정도면 되게 잘하지 않아요?
야, 둘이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초등학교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음.
글씨 너무 예쁘잖아요.
어, 글씨 너무 잘 쓰는 것 같아, 진짜. 이거 옛날에 우리 스피드 퀴즈 했던 거를 다시 재활용해서 쓴 종이이기 때문에 <laughs> 너무 잘했어요.
글씨 너무 잘 썼어.
네, 잘했어요. 둘 다 칠십 점이에요.
네.
너네 초콜릿 어떤 거 좋아해?
우리 엠앤엠.
엠앤엠 써보세요. 그러면 엠앤엠.
네. 엠앤엠.
<laughs> 나는 맨 처음에 이게, 이게 에이포 용지 써있길래 누가, 누가 에미넴을 써놨어 그랬는데 어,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이거 애들이 초콜릿 사달라고 엠앤엠 쓴 거라고.
에, 에미넴인 줄 알았지?
<laughs> 엠앤엠.
사오세요. 아빠 사주세요.
아, 진짜 웃겨.
에메, 엠앤엠
사주세요.
아?
사주세요.
백 개 사주세요.
아, 진짜. 자, 용돈 줄게요.
네.
자, 뚜아 몇 점 맞았어요?
저는 칠십 점이요.
칠십 점 손 다 되세요. 자, 자, 상이에요.
뭐예요?
예?
왜 동전이에요?
자, 너도 칠십, 칠십 점. 칠십 점 맞았으니까 칠십 원이지. 이거 칠십 원이거든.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도 있잖아. 응?
응? 그게 뭐야?
칠십 원이 열 개 있으면 칠백 원. 칠백 원이 열 개 있으면 칠천 원. 칠천 원이 열 개 있으면 칠만 원. 칠만 원이 열 개 있으면 칠십만 원. 칠십만 원이 열 개 있으면 칠백만 원. 칠백만 원이 백 개 있으면 칠억. 칠억이 천 개 있으면 칠천억. 칠천억이 열 개 있으면 칠조. 이렇게 되거든. 어? 칠조까지 모을 수 있는 돈이야. 칠십 원이 무시하면 안 돼.
다 이거 봐. 음.
아빠 진짜 용돈 감사합니다. 하트 받아쓰기. <laughs> 아이고. 한글 뚜지야, 한글 공부 더 열심히 하거라. 알았지?
예.
예. 잘, 잘 가지고 있어?
예.